Active King of Singers 2, 한국을 대표할 7명의 활동 중인 남자 가수 공개. Korea and Japan의 King 참가 확정. 최근 한국 음악계에서는 한 가지 대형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7명의 남자 가수가 모여 펼칠 전설적인 무대, Active King of Singers 2 프로젝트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라 한국과 일본을 잇는 문화적 교류의 장이 될 예정입니다. Korea and Japan의 King이라는 이름을 걸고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양국의 음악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 특별한 무대에 참가할 7명의 아티스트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의 음악적 역량과 감동적인 무대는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프로젝트의 시작. 한국과 일본을 잇는 음악의 여정. Active King of Singers 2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젝트는 한국과 일본 양국의 문화와 음악을 하나로 연결하려는 특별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프로젝트는 양국 간의 음악적 교류를 증진시키고 아시아 음악의 가능성을 세계 무대에서 확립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큰 비전 아래 참가하는 아티스트들은 각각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매력을 지닌 인물들입니다. Korea and Japan의 King 특별 프로젝트. Korea and Japan의 King 프로젝트는 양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한자리에 모여 그들의 음악적 역량을 펼치는 기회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참가자들은 이미 각자 그들의 분야에서 독보적인 성과를 이뤄내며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이 펼칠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가 결합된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줄 예정으로 한국과 일본의 음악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참가자들, 무대를 압도하는 아티스트들. 박서진, 한국 트로트의 아이콘. 박서진은 이번 프로젝트에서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뽐내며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한국 전통 음악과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진 특별한 공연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적인 보이스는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전통 악기인 장구와 함께 고음이 어우러져 한국 전통 음악의 아름다움을 재조명할 것입니다. 강문경, 트로트의 정석을 보여주다. 강문경은 Active King of Singers 2에서 자신의 감성과 음악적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예정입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감성적이고 진정성 있는 표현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강문경은 옛사랑과 물레방아 도는데와 같은 곡을 통해 깊은 감정을 전달하며 트로트의 본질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뛰어난 음악적 조화를 보여줍니다. 진해성 감동적인 목소리로 새로운 트로트의 장을 열다. 진해성은 액티브 킹 오브 싱어즈 2에서 진정성 있는 음악적 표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깊은 감성을 전달하며 현대 트로트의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통신선과 같은 곡은 그가 가진 섬세한 감성과 풍부한 목소리를 잘 보여주며 젊은 세대와 기존의 트로트 팬들 모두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황민호 음악과 퍼포먼스를 넘나드는 예술가. 황민호는 그의 독창적인 무대와 폭발적인 에너지로 액티브 킹 오브 싱어즈 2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I Tried와 같은 곡에서 그의 강렬한 고음과 장구 퍼포먼스를 결합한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예술적인 퍼포먼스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황민호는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에녹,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다. 이녹은 사랑의 파티와 같은 곡을 통해 그만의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액티브 킹 오브 싱어즈 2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감각적인 연출과 함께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녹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며 양국 팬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환희 트로트의 새로운 영역을 열다. 환희는 무심한 이소룡이라는 곡을 통해 트로트와 발라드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넘어서 새로운 분위기와 감정을 전달하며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환희의 음악은 기술적인 가창을 넘어 진심이 담긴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내며 많은 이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강현준 감성적인 무대로 대중과 소통하다. 강현준은 액티브 킹 오브 싱어즈 2에서 감성적이고 진지한 무대로 관객들과 소통하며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정수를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며 그의 목소리와 표현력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음악적 깊이가 느껴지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음악으로 이어지는 한국과 일본의 교류. 이번 액티브 킹 오브 싱어즈 2 프로젝트는 단순히 음악 경연을 넘어서 양국의 문화적 교류와 화합을 상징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각각 고유의 전통 음악과 현대적인 음악을 가지고 있으며 이 두 나라의 아티스트들이 함께 무대를 펼치는 것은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양국 팬들은 물론 세계 각지의 음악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할 이 특별한 여정은 더욱 큰 의미를 지닙니다. 마무리. 글로벌 무대에서 아시아 음악의 가능성 보여주다. Active King of Singers 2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양국의 음악적 가치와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에서 펼쳐지는 무대는 한국과 일본의 음악적 깊이를 탐구하고 아시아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7명의 참가자들은 각자의 색깔을 가진 독창적인 무대를 통해 한국과 일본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2025년 한국과 일본의 국교 수립 60주년을 기념하는 의미 있는 행사로 자리 잡고 있으며 두 나라의 음악과 문화를 하나로 연결하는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이 특별한 프로젝트의 결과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최종 승자가 누구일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Active King of Singers 2는 더욱 많은 관심과 기대를 모은 채 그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Active King of Singers 2가 전 세계 음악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 프로그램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 문화를 하나로 연결하는 중요한 프로젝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그 어느 때보다도 화려한 무대와 강력한 참가자들이 출연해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King of Korea Japan이라는 이름 아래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양국의 음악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잇는 음악의 다리. King of Korea Japan은 한국과 일본 간의 문화적, 음악적 교류를 촉진하는 특별한 의미를 지닌 프로젝트입니다. 이 대규모 음악 경연 프로그램은 2025년 두 나라의 60년 국교 수립을 기념하는 중요한 행사로 양국의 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도 큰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아티스트들은 각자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뛰어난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활동 중인 남자 가수 7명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기대는 한층 더 커졌습니다. 이들은 King of Korea Japan이라는 무대를 통해 자신들의 음악적 역량을 세계에 증명하려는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과 개성을 무대 위에서 폭발적으로 표현하며 기존의 트로트나 발라드 장르에서 벗어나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혁신과 감동적인 무대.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가수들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그동안 중장년층 이상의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전통적인 음악이지만 이번 시즌의 참가자들은 그 틀을 넘어서 젊은 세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매력적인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박서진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를 그대로 살리면서도 감각적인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독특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클라운 무대에서 그는 장구와 함께 고음의 퍼포먼스를 결합하며 관객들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그가 선보인 고음과 폭발적인 가창력, 그리고 전통음악과 현대적 요소가 결합된 무대는 전통음악의 진정성과 현대적 감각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무대는 단순히 음악 경연의 일환이 아닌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예술적 결합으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박서진뿐만 아니라 강문경 역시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 시각으로 풀어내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옛사랑 무대는 감성적이고 진지한 표현력으로 대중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진해성, 황민호, 에녹 등 무대 뒤 숨겨진 열정과 노력. 진해성은 이번 프로그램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가 선보인 통신선 무대는 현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그의 섬세한 감성과 풍부한 목소리가 돋보였습니다. 진해성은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에서도 혁신적인 시도를 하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점점 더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앞으로 어떤 새로운 변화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한편 황민호는 대중의 이목을 끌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과 혁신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I tried tried 별표 별표라는 곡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결승 1라운드 MVP에 올랐습니다. 그의 고음과 장구 퍼포먼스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황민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갖추며 양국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에녹 역시 사랑의 파티 무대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많은 관객들에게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에녹은 감각적인 퍼포먼스와 섬세한 음악적 표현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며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액티브 킹 오브 싱어즈 2분의 미래. 액티브 킹 오브 싱어즈 2는 이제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한국과 일본의 음악과 문화를 세계 무대에서 널리 알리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두 나라의 문화적 교류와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양국의 관객들은 각국의 음악적 특성과 매력을 새로운 방식으로 접하고 있으며 이는 음악을 통한 화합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각국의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동시에 아시아 음악의 저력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은 자신들의 음악적 색깔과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달하며 트로트와 발라드 등의 전통적 장르가 현대적인 감각과 융합될 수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단순히 음악적 실력을 겨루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들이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어떻게 성장하고 변화하는지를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 관객들은 각 가수의 성장과 그들이 풀어내는 감동적인 이야기에 깊은 감동을 느끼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